혹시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여전히 무거운 이유 알고 계신가요? 이는 단순한 수면 부족이 아니라 부신 기능 저하와 갑상선 문제, 그리고 수면 호르몬 불균형 때문일 수 있습니다. 부신이 지치면 스트레스 호르몬 조절이 어려워 자고 일어나도 개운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 에너지 생성이 둔해져 아침 피로가 장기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수면 호르몬 리듬이 깨지면 밤새 회복 모드가 작동하지 않아 만성 피로가 누적됩니다. 이럴 때는 생활 리듬과 식습관을 바로잡아 호르몬 흐름을 안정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음식은 달걀과 연어처럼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풍부한 식품을 챙기면 호르몬 회복에 도움됩니다. 바나나는 수면 호르몬 재료를 공급해 밤 휴식을 돕는 식품으로 적당량 섭취가 좋습니다. 단 음식과 늦은 카페인은 부신 부담을 키워 다음날 피로를 악화시키니 피해야 합니다. 운동은 아침 삼십 분 걷기만으로도 부신 자극을 줄이고 체내 리듬을 정상화하는 데 유용합니다. 저녁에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근력 운동으로 긴장을 풀어 숙면을 유도하면 회복력이 높아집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아침 피로의 원인을 바로잡고 회복 에너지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본 정보가 유익하셨나요? 나의 건강을 위해 구독과 하트 한번 눌러주세요.